저희가 우스꽝스럽게 하는 말이 있는데, 저희 팀에 이제 팀장님이 한 분 계시고 이제 저 같은 셀장이 이제 3명 있어요. 이 4명을 바지 리더라고 불러요. 붕어기획에서 영상을 기획하고 또 제작하고 있는 박도운이라고 합니다. 저는 솔직함이 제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억지로 꾸며내지 않고 제 솔직한 감정이나 제 솔직한 생각들을 제 언어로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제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사실 이 회사를 준비할 때 처음 들었는데 그 대표님 이름을 검색해 봤을 때 나오는 인터뷰 중에서 그 대표님의 젊음과 그 회사를 이끌어가는 그 추진력에 반해서 입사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그 아이디어라는 게 이제 머릿속에만 존재하는 그런 게 많은데, 저희 팀에 오게 되면서 제가 갖고 있는 아이디어를 이제 실체화돼서 볼 수 있다는 게, 또 그 아이디어가 사람들 앞에 공개됐을 때 어떤 부분이 사람들이 좋아하고 또 어떤 부분이 싫어하는지 그것들을 제가 피드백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희 붕어기획은 영상 콘텐츠를 제작하는 팀인데요. 저희 팀은 이제 빙그레, NS홈쇼핑, 롯데마트, 한라그룹 같은 우리나라의 걸출한 브랜드들의 영상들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하는 일이 영상을 제작하는 일이다 보니까 그 소셜 트렌드를 정말 빠르게 적응하고 또 선도해 나가야 되는데요. 그래서 저희 팀 같은 경우는 이제 기획팀과 그 제작팀이 같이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연구하고 또 함께 한 호흡으로 같이 움직이는 그런 팀이라서 재미있고 또 신선한 그런 영상 콘텐츠를 만드는 게 저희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 기획과 제작이 모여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. 모여 있다 보니까 사실 어쩔 땐 서로 간에 조금 마찰도 있고 견제도 있는데, 그런 것들이 되게 건강하다는 게, 또 그 건강한 견제를 통해서 우리가 이 트렌드, 바뀌는 트렌드에 맞게 빠르게 움직이고 또 재밌게 영상 찍고 하는 저희의 그 밝은 분위기, 건강한 분위기가 가장 큰 장점이지 않나 싶습니다. 저희가 우스꽝스럽게 하는 말이 있는데, 저희 팀에 이제 팀장님이 한 분 계시고 이제 저 같은 셀장이 이제 3명 있어요. 이 4명을 바지 리더라고 불러요. 저희 팀이 굉장히 수평적인 문화이기 때문에 그 구성원들이 다양한 ideation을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문화가 돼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. 저희 팀이 이제 좋은 아이디어를 위해 존재하는 팀이기 때문에 그 아이디어를 누가 냈는지 상관하지 않고 좋은 아이디어면 우리가 같이 합심해서 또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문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진실된 사람이랑 같이 일을 하고 싶은데요. 이 진실되는 게 무슨 뜻이냐면 사실 모든 사람들 머릿속에는 아이디어가 있고 좋은 아이디어가 다 있어요. 근데 그 아이디어를 혹은 뭐 좋은 아이디어를 내고 싶은 그런 가면이나 혹은 그런 가식 속에서 얘기를 하면 그런 아이디어가 퇴색되거든요. 내가 갖고 있는 아이디어를 내 언어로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저희 팀에 가장 필요한 사람이고, 또 그런 사람의 아이디어들이 모여서 저희의 재밌는 컨텐츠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저는 진실된 사람과 같이 일을 하고 싶습니다.